오늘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했던 사소한 행동이 당신의 죽음을 앞당기고 있습니다. 지금도 수천 명의 어르신들이 매일 아침 자신도 모르게 죽음의 습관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매일 아침 하는 이 행동 때문에 당신의 수명이 10년 줄어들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병원에서도 알려주지 않는 이 비밀은 당신의 남은 인생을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오래 살 수 있도록 바꿀 수 있습니다. 이 영상 단 5분으로 당신은 15년을 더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정보를 모르면 내일 아침에도 또다시 죽음을 부르는 습관을 반복하게 될 거예요. 30년간 노인 건강을 연구해온 제가 발견한 충격적인 사실은 아침 첫 5분의 행동이 당신의 수명을 결정한다는 것입니다. 이 5가지 습관만 바꿔도 당신의 생명을 15년 연장할 수 있습니다. 특히 고혈압, 당뇨, 관절염이 있으신 분들은 이 영상이 더욱 중요합니다. 이 정보를 알면 약의 효과가 2배로 좋아질 수 있지만 모르면 약이 제대로 듣지 않을 수도 있어요. 시작 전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 자, 오늘 우리가 알아볼 첫 번째 위험한 아침 습관은 급하게 일어나기입니다. 잠에서 깨자마자 벌떡 일어나는 것은 노인에게 왜 그렇게 위험할까요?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우리 몸은 잠을 자는 동안 마치 절전 모드처럼 작동합니다. 심장은 천천히 뛰고 혈압은 낮아지고 혈액은 느리게 흐르지요. 이건 마치 차가운 겨울 아침에 오래 세워둔 자동차와 비슷해요. 갑자기 시동을 걸고 달리면 엔진에 무리가 오죠. 우리 몸도 마찬가지입니다. 잠에서 깨자마자 벌떡 일어나면 심장이 갑자기 많은 피를 뇌로 보내야 하는데 아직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는 이 일을 제대로 할 수 없어요. 그래서 뇌에 피가 부족해져 어지럼증이 생기고 심하면 쓰러지게 됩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우리 혈관은 젊었을 때보다 뻣뻣해져서 이런 갑작스러운 변화에 더 취약합니다. 제 친구 73세 박할머니는 20년간 아침마다 벌떡 일어나는 습관이 있었어요. 평생 해왔으니 괜찮을 거야 라고 생각했죠. 하지만 어느 날 아침 갑자기 일어나자마자 세상이 빙글빙글 돌더니 쓰러져 한 달 동안 병원에 입원하셨습니다. 의사 선생님은 할머니 아침에 너무 급하게 일어나서 뇌로 가는 혈액이 부족해졌어요. 그래서 일시적으로 뇌가 산소 부족 상태가 된 거예요. 라고 설명했습니다. 이런 위험을 피하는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생각해 보세요. 차가 추운 날 시동 걸 때 우리는 엔진을 데우는 시간을 주잖아요.
우리 몸도 똑같이 워밍업 시간이 필요합니다. 잠에서 깨면 다음과 같이 해보세요. 눈을 뜨고 바로 일어나지 말고 침대에 그대로 3분 동안 누워 있으세요. 누워있는 상태에서 손가락과 발가락부터 천천히 움직이고 발목을 돌려보세요. 다음엔 팔과 다리를 가볍게 움직이면서 몸의 혈액순환을 도와주세요. 그런 후에 천천히 몸을 일으켜 침대 가장자리에 앉아서 또 1분 정도 더 있다가 일어나세요. 두 번째 위험한 아침 습관은 찬 음식과 음료 마시기입니다. 많은 분들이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냉장고에서 찬 음료나 음식을 바로 드시는데 이건 마치 따뜻한 유리컵에 얼음물을 갑자기 붓는 것과 같습니다. 유리가 깨질 수 있죠? 우리 몸도 마찬가지입니다. 잠을 자는 동안 우리 몸 온도는 살짝 내려가 있어요. 이렇게 약간 차가워진 상태에서 갑자기 찬 음식이나 음료를 마시면 위장과 내장에 심한 충격을 줍니다. 위장 점막이 손상되어 속쓰림이나 소화불량이 생기고 더 무서운 것은 혈관이 갑자기 수축해서 심장에 무리가 간다는 거예요. 일본 오사카 대학 연구팀이 65세 이상 노인 1,500명을 조사한 결과 아침에 찬 음식을 먹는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심장마비 위험이 3배나 높았다고 합니다. 정말 무서운 결과죠? 체온과 비슷한 온도의 물이나 냉기가 없는 음식을 드시는 게 위장에 자극을 안 주고 편안합니다. 세 번째 위험한 아침 습관인 짠 음식 먹기에 대해 알아볼게요. 우리 어르신들은 맛있게 먹으려고 음식에 간을 세게 하는 경우가 많죠. 하지만 아침에 짠 음식을 먹는 것은 마치 자동차에 기름 대신 알코올을 넣는 것과 같아요. 당장은 시동이 걸리지만 곧 엔진이 망가져 버리죠. 왜 그럴까요? 아침에는 우리 몸이 자연스럽게 혈압이 올라가는 상태예요. 이걸 의학적으로 아침 혈압서지라고 합니다. 쉽게 말해 잠에서 깨어날 때 우리 몸은 활동 준비를 위해 혈압을 자동으로 높인답니다. 이런 상태에서 짠 음식을 먹으면 혈압이 2배로 올라가는 거예요. 67세 김철수 할아버지는 매일 아침 된장국에 김치, 젓갈을 즐겨 드셨어요. 내가 평생 이렇게 먹었는데 괜찮아 라고 하셨죠. 그러다 어느 날 아침 식사 직후 심한 두통과 함께 쓰러지셨고 응급실에 가보니 혈압이 200에 120까지 올라가 있었답니다. 국내 한 대학병원에서 65세 이상 노인 500명을 조사한 결과 짠 음식을 자주 먹는 사람들은 뇌졸중 위험이 일반 노인보다 2.8배나 높았다고 합니다. 정말 무서운 결과죠? 그럼 아침에는 어떻게 식사해야 할까요?
아주 간단합니다. 아침 식사는 싱겁게 드세요. 국이나 찌개는 소금을 평소보다 30% 줄여서 끓이세요. 짠 김치, 젓갈, 장아찌 같은 반찬은 아침에 피하세요. 대신 오이, 당근, 상추 같은 신선한 채소를 드세요. 토스트나 시리얼을 드실 때도 소금이 많이 들어간 치즈나 햄 대신 달걀이나 견과류를 곁들이세요. 음식간은 소금 대신 마늘, 파, 양파 같은 향신료로 맛을 내세요. 네 번째 위험한 아침 습관은 기상 직후 약 복용하기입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아침에 눈 뜨자마자 침대 옆에 둔 혈압약, 당뇨약을 물도 안 마시고 드시는데 이건 마치 배고픈 호랑이에게 고기를 던져주는 것과 같아요. 호랑이가 얼마나 사나워질까요? 우리 위도 마찬가지입니다. 밤새 아무것도 먹지 않아 배고픈 상태에서 약을 먹으면 위벽이 손상되고 약 효과도 제대로 나타나지 않아요. 특히 혈압약, 소염진통제, 골다공증약은 공복에 먹으면 위를 심하게 자극해서 위궤양이나 위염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이걸 왜 많은 분들이 모르시냐면 약 효과는 천천히 나타나지만 위장 손상도 서서히 진행되기 때문이에요. 지금 당장 아프지 않다고 해서 괜찮은 게 아니랍니다. 서울의 한 종합병원 소화기내과 박 교수님은 위궤양으로 입원하는 노인 환자 중 40%가 아침 공복에 약을 복용하는 습관이 있었다고 말씀하셨어요. 정말 무서운 통계죠? 제 삼촌도 20년 넘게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혈압약을 드셨는데 심한 위통으로 내시경을 해보니 위벽이 많이 손상되어 있었대요. 지금은 약 복용 방법을 바꾸고 나서 위장 증상이 훨씬 좋아지셨답니다. 그럼 약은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방법은 간단해요. 아침에 일어나서 최소 30분 후에 약을 드세요. 반드시 미지근한 물 한 컵, 200ml 정도와 함께 드세요. 의사 선생님이 식전에 드세요 라고 한 약이 아니라면 가벼운 아침 식사 후에 드시는 게 좋아요. 약을 먹기 전에 바나나 반 개나 크래커 한두 개 정도 가벼운 음식을 먹으면 위장 보호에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4가지 위험한 아침 습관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혹시 여러분도 이런 습관이 있으셨나요? 이제 마지막 위험한 습관을 알아보기 전에 잠깐 쉬어가는 의미로 질문 하나 드릴게요. 여러분은 아침에 일어나서 가장 먼저 하는 일이 무엇인가요? 댓글로 알려주시면 제가 다음 영상에서 더 도움이 되는 정보를 드릴 수 있어요. 다섯 번째 위험한 아침 습관은 기상 직후 격렬한 운동하기입니다. 우리 어르신들 중에는 아침 운동이 건강에 좋다는 말을 듣고 일어나자마자 등산이나 빠른 걷기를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안타깝게도 이건 건강에 도움이 되기는커녕 오히려 위험할 수 있어요. 왜 그럴까요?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우리 몸은 잠에서 깨어날 때 마치 겨울잠에서 깬 곰과 같아요. 아직 몸의 모든 기능이 완전히 깨어나지 않은 상태죠. 특히 나이가 들수록 아침에 근육과 관절이 더 뻣뻣해지고 혈액순환도 원활하지 않아요. 이런 상태에서 갑자기 격렬한 운동을 시작하면 어떻게 될까요? 마치 추운 겨울날 차고에 있던 오래된 자전거를 기름도 치지 않고 갑자기 언덕길을 오르는 것과 같아요. 체인이 끊어지거나 바퀴가 빠질 수도 있겠죠? 우리 몸도 마찬가지예요. 준비되지 않은 상태에서 격렬한 운동을 하면 근육 파열, 관절 손상이 생길 수 있고 더 위험한 것은 심장에 갑작스러운 부담을 주어 심장마비의 위험을 높인다는 거예요. 미국 심장협회의 연구에 따르면 65세 이상 노인의 아침 심장마비 중 30%가 기상 직후 갑작스러운 운동과 관련이 있다고 합니다. 정말 무서운 통계죠? 69세 최 할아버지는 매일 아침 일어나자마자 아파트 계단을 뛰어 올라가는 운동을 했어요. 이렇게 해야 하루가 상쾌하게 시작된다고 생각하셨죠? 그러다 어느 날 갑자기 심한 가슴 통증이 느껴져 병원에 갔더니 협심증 진단을 받으셨대요. 의사 선생님은 아침에 몸이 준비되지 않은 상태에서 계단 오르기는 심장에 너무 큰 부담을 준다 고 설명하셨어요. 그럼 아침에는 운동을 아예 하지 말아야 할까요? 그렇지 않아요. 운동은 건강에 매우 중요하지만 방법과 시간을 잘 선택해야 합니다. 아침 운동을 건강하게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일어나서 최소 30분에서 1시간 후에 운동을 시작하세요. 이 시간 동안 몸이 완전히 깨어날 기회를 주세요. 운동 전에 미지근한 물을 한 잔 마시고 가벼운 식사나 간식을 드세요. 공복 상태로 운동하면 어지러움을 느낄 수 있어요. 반드시 5분에서 10분간 가벼운 스트레칭으로 몸을 풀어주세요. 목, 어깨, 손목, 발목부터 천천히 움직이세요. 처음부터 격렬한 운동 대신 가벼운 걷기나 태극권, 요가와 같은 부드러운 운동으로 시작하세요. 이제 다른 위험한 아침 습관에 대해서도 알아볼게요. 바로 아침에 급하게 화장실 가기입니다. 이 습관이 왜 위험한지 여러분은 알고 계셨나요? 많은 어르신들이 밤사이 방광에 소변이 차서 아침에 급하게 화장실로 달려가세요. 이때 사고가 많이 일어납니다. 왜 그럴까요? 밤새 몸이 쉬는 동안 우리의 혈압은 낮아지고 근육과 관절은 뻣뻣해져 있어요. 이런 상태에서 갑자기 일어나 화장실로 달려가면 어지러움을 느끼고 넘어질 위험이 큽니다. 특히 어두운 상태에서 더 위험해요. 노인 낙상 사고의 27%가 아침에 화장실을 가다가 발생한다는 충격적인 통계가 있어요. 더 무서운 것은 이런 낙상으로 골절이 생기면 65세 이상 노인의 경우 1년 이내 사망률이 크게 높아진다는 사실입니다.
78세인 이선영 할머니는 새벽에 화장실에 급하게 가다가 넘어져 고관절 골절로 수술을 받으셨어요. 그 후 3개월간 거동이 불편해 누워 계셔야 했고 건강이 많이 악화되셨대요. 작은 습관 하나가 이렇게 큰 불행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그럼 아침에 화장실은 어떻게 가야 할까요? 안전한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밤에 자기 전에 물을 너무 많이 마시지 마세요. 특히 취침 2시간 전부터는 수분 섭취를 줄이세요. 침대에서 바로 일어나지 말고 먼저 침대 위에서 가볍게 다리를 움직인 후 천천히 일어나세요. 침대에서 일어나 침대 가장자리에 잠시 앉아 계세요. 이때 발을 바닥에 닿게 하고 숨을 깊게 몇 번 들이쉬세요. 방 불을 켜고 천천히 걸어서 화장실로 가세요. 급할수록 더 천천히 가야 해요. 야간에 화장실을 자주 가야 한다면 침대 옆에 간이 변기를 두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또 하나 중요한 점은 화장실에서 너무 오래 앉아있지 않는 것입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화장실에서 신문을 보거나 스마트폰을 하면서 오랜 시간을 보내시는데 이건 치질이나 하복부 통증을 유발할 수 있어요. 볼일을 보신 후에는 바로 일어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사실 우리 모두가 알고 있듯이 건강은 돈 주고도 살 수 없는 가장 소중한 자산입니다. 특히 노년기에는 건강을 지키는 작은 습관들이 큰 차이를 만들어내죠. 이 영상을 통해 알게 된 정보가 여러분의 소중한 하루하루를 더 건강하고 행복하게 만드는데 도움이 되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자, 이제 여섯 번째 위험한 아침 습관인 기상 직후 뜨거운 목욕이나 샤워하기에 대해 알아볼게요. 많은 어르신들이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따뜻한 물로 목욕을 하면 몸이 개운해진다고 생각하시죠? 하지만 이 습관이 얼마나 위험한지 여러분은 알고 계셨나요? 특히 추운 겨울철 아침 몸이 으슬으슬 춥다고 느껴서 뜨거운 물로 목욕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이건 마치 차가운 유리컵에 끓는 물을 붓는 것과 같아요. 유리가 깨지기 쉽죠? 우리 몸의 혈관도 마찬가지입니다. 왜 이런 일이 생길까요? 밤새 우리 몸은 체온이 약간 낮아진 상태예요. 이런 상태에서 갑자기 뜨거운 물에 들어가면 혈관이 급격히 확장되고 혈압이 급변해요. 이로 인해 어지러움, 실신, 심한 경우 뇌졸중이나 심장마비까지도 올 수 있습니다. 일본의 한 연구에서 65세 이상 노인의 욕실 사고를 조사했더니 아침 시간대 사고의 40%가 뜨거운 물로 목욕하다 발생했다고 합니다. 특히 겨울철에 더 많이 발생했죠. 나이가 들수록 우리 몸은 온도 변화에 적응하는 능력이 떨어집니다. 젊었을 때 괜찮았던 습관도 나이가 들면 위험해질 수 있어요. 특히 고혈압, 당뇨, 심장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그럼 어떻게 안전하게 아침 목욕을 해야 할까요?
방법은 간단해요. 일어나서 최소 30분 이상 지난 후에 목욕이나 샤워를 하세요. 몸이 완전히 깨어날 시간이 필요해요. 욕실에 들어가기 전에 미지근한 물 한 잔을 마시고 간단한 스트레칭으로 몸을 풀어주세요. 물 온도는 너무 뜨겁지 않게 미지근하게 38도에서 40도 정도 맞추세요. 손등으로 먼저 온도를 확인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샤워나 목욕 시간은 15분 이내로 짧게 하세요. 오래 할수록 혈압 변화가 클 수 있어요. 목욕 후에는 바로 나오지 말고 욕조 안이나 욕실에서 1, 2분 정도 앉아 있다가 천천히 나오세요. 다음으로 알아볼 아침 습관은 아침부터 스트레스 받기입니다. 이건 습관이라기보다 우리가 무의식적으로 하는 행동인데요. 생각보다 건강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TV 뉴스를 보거나 자녀나 손주들 걱정을 하거나 오늘 해야 할 일들을 걱정하면서 하루를 시작하세요. 이렇게 아침부터 스트레스를 받으면 코르티솔이라는 스트레스 호르몬이 급증해요. 코르티솔은 우리 몸의 면역 체계를 약화시키고 혈압을 높이며 소화를 방해합니다. 특히 아침은 원래 코르티솔이 자연스럽게 높아지는 시간인데 여기에 스트레스까지 더해지면 그 효과가 두 배로 나쁘답니다. 서울대학교 의대 연구팀의 발표에 따르면 아침 시간대 스트레스 수치가 높은 노인은 그렇지 않은 노인보다 우울증 발생률이 2.5배, 고혈압 발생률이 1.8배 높았다고 해요. 작은 습관이 이렇게 큰 차이를 만들어낸다니 놀랍죠? 68세 이종철 할아버지는 매일 아침 TV로 뉴스를 보며 하루를 시작했어요. 세상 돌아가는 소식을 알아야 한다고 생각하셨죠. 하지만 항상 나쁜 소식들로 가득한 뉴스를 보다 보니 아침부터 마음이 무거워지고 혈압도 오르더라고요. 의사 선생님의 조언으로 아침 루틴을 바꾸신 후 혈압이 안정되고 마음도 한결 가벼워지셨대요. 아침 스트레스를 줄이는 건강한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일어나서 처음 30분은 TV나 스마트폰을 보지 마세요. 특히 뉴스나 SNS는 피하세요. 아침에 눈을 뜨면 먼저 창문을 열고 깊은 숨을 3번 들이쉬고 내쉬세요. 햇빛을 잠시 바라보는 것도 좋아요. 감사한 일 3가지를 마음속으로 생각해 보세요. 오늘 아침에 건강하게 일어날 수 있어 감사해요. 맛있는 아침을 먹을 수 있어 감사해요. 같은 간단한 것들이면 충분해요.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천천히 걷기, 심호흡 같은 편안한 활동으로 하루를 시작하세요. 좋아하는 음악을 듣거나 창밖 풍경을 잠시 바라보거나 반려동물과 시간을 보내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여러분, 지금까지 우리는 아침에 피해야 할 여러 습관들을 함께 알아봤는데요. 어떠셨나요? 혹시 여러분도 이런 습관들이 있으셨다면 오늘부터 조금씩 바꿔보는 건 어떨까요? 제가 30년간 노인 건강을 연구하면서 깨달은 중요한 사실 하나는 건강은 큰 병원이나 비싼 약이 아니라 매일 반복하는 작은 습관에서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특히 아침 습관은 하루 전체의 건강을 좌우하는 중요한 열쇠예요. 우리는 지금까지 아침에 피해야 할 6가지 위험한 습관에 대해 알아봤어요. 1. 급하게 일어나기. 2. 찬 음식과 음료 마시기. 3. 짠 음식 먹기. 4. 기상 직후 약 복용하기. 5. 갑작스러운 운동과 급하게 화장실 가기. 6. 뜨거운 목욕과 아침 스트레스. 이제 이 모든 정보를 바탕으로 건강한 노년을 위한 이상적인 아침 루틴을 만들어 볼게요. 이 루틴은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을 크게 높여줄 거예요. 기상 직후 침대에서 알람이 울리면 바로 일어나지 말고 침대에 3분간 누워 있으세요. 천천히 심호흡을 3번 하고 손가락과 발가락부터 가볍게 움직이세요. 팔과 다리를 가볍게 스트레칭하며 혈액순환을 도와주세요. 오늘 감사한 일 3가지를 마음속으로 생각해 보세요. 천천히 일어나 침대 가장자리에 앉아서 1분 정도 더 있다가 일어나세요. 기상 후 30분, 화장실과 아침 활동. 화장실에 천천히 걸어가세요. 급할수록 더 천천히. 화장실에서 오래 앉아있지 마세요. 볼일만 보고 나오는 것이 좋아요. 뜨거운 물로 샤워하지 말고 미지근한 물로 짧게 샤워하세요. TV나 스마트폰은 아직 보지 마시고 창문을 열어 신선한 공기를 마시세요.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실내 걷기를 5분 정도 해보세요. 기상 후 40분에서 60분, 아침 식사와 약 복용. 미지근한 물 한 잔을 천천히 마시세요. 아침 식사는 꼭 데워서 먹고 싱겁게 드세요. 음식을 천천히 꼭꼭 씹어 드세요. 최소 20번은 씹는 것이 좋아요. 의사가 특별히 지시하지 않았다면 식사 후에 약을 복용하세요. 약은 반드시 충분한 물 200ml 이상과 함께 드세요. 아침 식사 후 활동 시작. 식사 후 10분 정도 앉아서 휴식을 취하세요. 이제 가벼운 산책이나 적절한 운동을 시작해도 좋아요. 좋아하는 음악을 듣거나 취미 활동을 하며 마음을 편안하게 유지하세요. 뉴스나 고민거리는 오전 중반 이후에 확인하는 것이 좋아요. 이 루틴이 처음에는 번거롭게 느껴질 수 있어요. 하지만 꾸준히 실천하다 보면 자연스러운 습관이 될 거예요. 그리고 이 작은 변화들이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에 놀라운 차이를 가져올 겁니다. 50대, 60대에 계신 분들은 지금부터 이런 습관을 준비하고 연습하셔서 건강한 70대, 80대를 맞이하시길 바랍니다. 이미 70대, 80대에 계신 분들도 늦지 않았어요. 오늘부터 시작하면 내일은 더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가 될 거예요. 여러분, 나이가 들면서 단순히 오래 사는 것보다 중요한 것은 건강하게, 행복하게 사는 것이죠. 제가 연구하며 만난 90세 넘은 건강한 어르신들의 공통점은 바로 규칙적인 아침 습관이었어요. 그들은 모두 아침에 일어나는 순간부터 하루를 소중히 의식적으로 시작했답니다. 여러분도 오늘 배운 내용을 내일 아침부터 하나씩 실천해 보세요. 처음부터 모든 것을 바꾸려 하지 마시고 하나씩 천천히 바꿔나가세요. 예를 들어 내일은 침대에서 3분 더 누워있기 부터 시작해보는 거예요. 그 다음 날에는 미지근한 물 마시기를 추가하는 식으로요. 작은 변화가 모여 큰 차이를 만듭니다. 여러분의 남은 인생이 더 건강하고 더 행복하고 더 의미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주변 분들에게도 공유해주세요. 소중한 사람들과 함께 건강한 습관을 만들어가는 것보다 더 의미 있는 일은 없으니까요. 여러분의 건강한 내일을 항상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